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구일 남양주에서 임영웅의 이 집 앨범 발매를 앞두고 대박을 기원하는 영웅시대 팬클럽의 만남이 있었습니다. 이번 모임은 영웅시대 팬클럽 중 하나인 서울 이 구역방의 정기 모임이었습니다. 정모 현장 곳곳에서는 임영웅의 사진현수막뿐만 아니라 등신대, 굿즈들을 쉽게 볼 수 있었습니다. 설레는 마음을 안고 이른 아침부터 먼 길을 온 팬들은 피곤한 기색이라고는 보이지 않을 만큼 행복함이 엿보였습니다. 시작에 앞서 색소폰 연주는 모임의 주제에 맞는 임영웅 곡으로 연주하여 팬들의 심금을 울리며 분위기를 한층 더 끌어올려주는 역할을 톡톡히 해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서울 이 구역 정기 모임을 개회합니다.
본 행사가 시작되면서 서울 이 구역방의 리더인 라벤다 방장의 인사말과 부방장 등의 임원들을 소개하고 간단한 소감을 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올해 이제 처음으로 정기 모임을 오늘 하게 됐고요. 그래서 바쁘신 가운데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반갑습니다. 참 정말 좋은 자리고 뜻깊은 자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전에 우리 영웅님을 만난 지가 육 년 차 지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세월이 이렇게 빠를 줄은 몰랐거든요. 여러분들이 힘을 좀 모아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외동부방이라고 합니다. 여기 서울 이방 환경미화 담당하고요. 대형지 교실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푸른 소나무입니다. 어우, 좀 박수가 제일 센 것 같아서 제가 저 방장님 도와서 물심양면으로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 많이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어쨌든 간에 자, 시간이 많다 보니까 자, 저 열심히 예, 방장님을 도와서 서울 이 구역을 꾸려나가고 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이어진 사업보고는 이천이십사 년 홈리스 월드컵 기부를 비롯해 다양한 행사와 선한 영향력을 함께 나누며 따뜻한 마음을 더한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업 보고를 알려 지금까지 해왔던 그 일정을 간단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일월 십일일 사랑의 열매를 통해서 홈리스 월드컵의 일 차 기부를 저희들이 천오십이만 삼천삼백 원을 일 차 기부를 했고요. 어, 이거는 사월 십삼일, 작년 사월 십삼일이거든요. 다녀왔던 사진을 같이 올려드렸습니다. 다 보시면 뭐 여기, 여기 오신 분들이 아마 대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또 오월 이십오일 날부터 이십육일 상암 콘서트 한 거고요. 이때 아마 여러분들도 모여서 같이, 어, 그때 이렇게 모여서 비가 많이 왔었거든요. 비 오는 걸 피해서 이렇게 같이 모여서, 어, 같이 맛있는 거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홈리스 월드컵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팔 일간 그 더운데 응원하느냐고 정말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요. 그리고 열심히 응원하시는 분들에게 상을 열일곱 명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뜻깊은 자리를 함께하고 응원해온 팬들 중 열일곱 명에게는 시상이 있기도 했습니다.
본격적으로 이어진 레크리에이션에서 에너지 넘치는 엠씨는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호응을 유도하고 가장 호응이 좋은 팬에게 상품을 증정하면서 열기를 더하는 것을 시작으로 재치 있는 입담으로 끊이지 않는 웃음을 유발하는가 하면 손짓 발짓은 물론 머리까지 쓸 수 있는 놀이를 준비하여 팬들의 혼을 쏙 빼놓았습니다.
영웅 반대손도 들어볼까요? 자, 영웅 쭉 올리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전부 다 손바닥 펴볼게요. 영웅 더 반짝반짝 만들어. 영웅 최고 속도로 반짝반짝. 자, 스톱! 확실히 여기 있는 분들이 눈치가 빨라.
노래면 노래, 춤이면 춤, 악기면 악기, 그 가수의 그 팬답게 팔방미를 뽐내고 그 모습을 다른 팬들도 함께 즐기는 광경은 마치 이 세상의 모든 짐을 내려놓고 즐겁게 노는 평온한 아이들 같았습니다. 경품 추첨도 빠질 수 없었습니다. 다양한 상품들로 가득했던 오늘 정모에서 많은 팬들의 관심을 모았던 임영웅 현수막은 육십육 번 추첨 번호를 가진 팬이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육십육 번!
임영웅의 팬이라는 공통 관심사를 가지고 다양한 이야기거리와 정보 공유를 할 수 있다는 점에서 팬들은 일상에서 벗어나 그 어느 때보다 활기를 가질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그 우리 영웅님이 미스터 트롯에 나왔을 때 처음에 이제 바람을 듣고 관심이 좀 있었거든요. 그때 이제 공식 팬카페 영웅시대에 가입을 했고요.
행사 종료 후에는 서울 이 구역방의 리더 라벤더 방장님의 인터뷰를 통해 영웅시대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우연히 거기에서 처음에 생기면서 이렇게 뭐 서울, 경기, 인천 이렇게 쭉 구분을 해놨었는데 그 서울의 정모가 처음에 있어서 그 자리에 갔었고 거기서 이제 좀 활동하는 분들이 있었고요. 저는 추후에 강남 이렇게 되어 있었거든요. 지금은 뭐 그 구하고는 관계없이 지금 활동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시작해서 현재 육 년째 어, 활동을 하고 있고 뜻을 같이 하는 또 팬들이랑 같이 영웅시대의 그 서울 이 구역을 맡고 있습니다. 어, 처음에는 사실은 뭐 누구나 단순히 미스트롯 진 보고 바람이란 노래 또 뭐 보랏빛 뭐 엽서 육십 대 노부부가 여러 가지 노래를 부르면서 많은 인원이 영웅시대로 흡수가 됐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정말 처음으로 듣던 그 따뜻한 어떤 목소리, 감성적이면서도 그 심금을 울리는 목소리, 그리고 그거를 어, 들으면서 어, 이런 기분이 뭘까? 이제 그동안에 전혀 느끼지 못했던 거죠. 그래서 그런 새로운 감성이 있는 목소리 이런 거에 많이 빠져들다가 점차적으로 아, 이 임영웅이라는 가수가 어떤 사람이다. 그리고 팬들에게 보여주는 그 진실성 이런 거를 통해서 정말 막 인원이 기하급수적으로 많이 늘었거든요. 특히 영웅시대한테 뭐 콘서트를 통해서라든지 어떤 어 많은 거를 통해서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이 알거든요. 또 우리 영, 우리 영웅시대도 또 영웅님을 생각하는 게 또 틀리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조화롭게 이루어지다 보니 어 이제는 더 이상 정말 흔들림 없이 정말 아, 어떻게 하면 영웅님을 더 빛나게 할 수 있고 또 최고의 가수기도 하지만은요, 더 높은 자리에서 굳건히 지킬 수 있는 거는 우리 팬의 활동이 필요하구나. 그래서 지금 현재 뭐 곧 영웅시대는 임영웅 그렇게 조화를 잘 이룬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방장님의 인터뷰를 통해 팬들의 진심과 노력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임영웅을 사랑하는 팬들과의 건전하고 순수한 만남은 앞으로도 쭉 계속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생활체육투데이였습니다.